안녕하세요. 캠핑클라우드 꼬식입니다. 자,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차량은요, 콜로라도, 콜로라도 차량인데 큐브캠퍼, 큐브캠퍼 지금 올려져 있어요. 어, 지금 레이아웃이 기존에 했던 거랑 조금 다른데 제가 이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제 확장은 <clears throat> 같아요. 확장은 이렇게 빼시고 여기 확장판 올리셔가지고 어, 여기 끼시고, 그리고 이거 빼서 여기다가 딱 올리시면 이제 확장이 되는 거예요. 그 길이가 어, 확장을 했을 때 길이가 천팔백이 나오도록 이제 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길이 보시면은 이렇게 예, 천팔백십오가 나와요. 그래서 어, 성인 남성도 충분히 예, 누워서 생활을 하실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 고객님께서는 지금 주로 이제 혼자 캠핑을 하시고 이제 일도 하시는데, 일하시다가 중간중간에 쉬는 시간이 너무 많으시대요. 야외에서 이제 중장비 하시는데 쉬는 시간이 많으셔가지고 어, <clears throat> 차에서 이제 누워서 좀 쉬다가 또 일 시작하면 또 일을 시작하시고 뭐 이제 이렇게 하시려고 하신 거예요. 그래서 캠핑을 가서 꼬리 텐트를 치고 뭐 확장을 해서 이렇게 주무시는 것보다 어, 자기는 간단하게, 이 고객님께서는 간단하게 내가 대각선으로 누워서 그냥 여기서 문 닫고 쉬면 된다. 예, 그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저 앞부분에 여기 전자레인지 뒷부분에 공간이 없어요. 저기가 평탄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대각선으로 이렇게 누워서 쉬신대요. 예. 제가 한번 대각선으로 누워지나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이제 만약에 여기 이제 확장판 놨다고 생각하고 누워볼게요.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누우신대요. 이렇게. 예, 누울 수 있어요. 그래서 머리를 저쪽으로 두고 여기 선반이 있으니까 머리 저쪽으로 눕고 누워서 티비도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여기, 그래서 여기 장을 이제 안 높이고 딱 전자레인지만 함을 쫙 짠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평탄. 예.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어, <clears throat> 이 앞쪽에 이제 보시면은 여기, 여기가 이제 수납이에요. 수납. 예, 수납이고, 나중에 이제 이거 탈착하실 이제, 어, 예상이 있으셔가지고 일부러 앤더슨 잭으로 해가지고 탈착하기 쉽게 전기 배선 작업을 해놨어요. 이거, 이 차단기는 주행 충전기, 예, 껐다 켰다 하는 차단기고요. 예, 이렇게 휴즈까지 다 완벽하게 전기 작업을 완료했어요. 그리고 이제 이쪽은 앞에 지금 여기 배터리함이 되게 넓어요. 왜 넓냐면 기존에 고객님이 갖고 계시던 배터리가 두 개가 있으셨어요. 그 지에스피 배터리랑 요렇게, 이렇게 갖고 계신 거 지금 다 달아드린 거예요. 여기서 추가된 거는 태양열 컨트롤 엠피피티만 저희가 추가가 됐고, 나머지는 다 고객님이 갖고 계셨던 거고, 배선 작업만 이렇게 깔끔하게 작업을 다 해드렸어요. 차단기 별도로 다 달았고, 예, 이렇게 깔끔하게. 그래서 이걸 다 넣으려고 하니까 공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배터리 한 공간을 넓힌 거예요. 예, 넓혀서 이렇게 제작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이 앞에 선반은 이제 여기 뭐 자주구라는 것도 올려놓을 수 있지만 이게 이제 빠지게끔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앞에서 이렇게 이동, 이동이 돼요. 이동이 돼서 뭐 이렇게도 쓰고 저렇게도 쓰고 앞으로 이동해서 쓰시라고 이제 요거는 보정을 안 했어요. 이렇게. 예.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시면 돼요. 움직여서 이제 여기다가 탁 이렇게. 예. 그리고 이제 배선 이렇게. 요거는 이제 아울렛 이것도 고객님이 갖고 계시던 건데 이제 이 층에서도 올라가서 쓰시고 이쪽에서 앞에서 뭐 쓰실 게 많으시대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놓고 쓰실 수 있게, 예, 이렇게 작업을 해드렸어요. 그러니까 배선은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어, 이 옆에 여기 또 선반이 하나 있는데 어, 지금 뭐가 막 달려 있잖아요. 그래서 선반을 이렇게 해서 턱을 만들어 달라고 하셨는데 뭐 떨어지지 않게 올려놓고 쓰신다고 하셨어요. 근데 이제 불편하시니까 이렇게 뭐 눕거나 했을 때 걸릴 수도 있고 걸리적거리니까 이거 다 빠지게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손쉽게 이렇게 빠져요. 예, 이렇게 빠져서 이걸 빼고 이제 이렇게 빼면 돼요. 너무 또 헐렁하면 안 되니까 약간 타이트하게. 자, 이렇게 해서 쓰셔도 되고 이걸 꽂고 쓰셔도 되고. 그래서 이렇게 놓고 이제 했을 때 다시 이렇게 끼우시고, 예, 이런 식으로 쓰시면 돼요. 고객님이 원하셔서 해드린 거예요. 그리고 양옆에 여기 수납, 이제 긴 것도 넣을 수 있게 여기 터들었잖아요. 이렇게 긴 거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그리고 요거 내리고 짱짱. 예. 그리고 티비, 예. 루멘 티비, 엘지 루멘 티비 달아달라고 하셔가지고 달았는데 이게 패널이 이제 이게 티비가 루멘 티비가 좀 무거워요. 그래서 처음에 브라켓을 이제 달았는데 너무 또 브라켓이 불안정하고 낭창낭창 해가지고 브라켓도 다른 걸로 또 보강해가지고 다른 거예요. 그리고 이제 모기장하고 뭐 삼중창 있고 위에 큐브 뭐 캠퍼, 예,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요거 모기장은 이제 말아가지고 다 닫고 다니셔도 되는데 보통은 모기장만 쳐놓고 다니시잖아요. 이렇게 해서 밑에다 이렇게 말아 놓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예. 그리고 전자레인지. 예. 제가 이거 쓰는 이유는 이 안에 이제 그 뭐 전자레인지 광고는 아니고요. 안에 이제 이게 유리가 없어요. 그래서 차가 덜컹덜컹 하거나 했을 때 유리 파손이 있을 수도 있, 있으니까 일부러 유리 없는 거 쓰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번에는 전자레인지 앞에 문짝을 앞으로 이렇게 뺐었잖아요. 이제는 안, 안 뺐어요. 이거는 안 빼고 이렇게 열릴 수 있게. 예. 그 대신 여기 공간이 좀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문이 열려요. 예. 이것도 또 알아낸 거예요. <laughs> 네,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여기에 이제 컨트롤 패널, 지금 여기 저 배터리가 인산철 이백 암페어인데 지금 여기 깜빡깜빡 하잖아요. 지금 태양열 충전이 되고 있어요. 예. 태양열 충전을 하고 있는 거고요. 예. 그리고 요거 밑에 스위치, 그리고 요거 위에 이 층 스위치, 예. 그리고 요거, 그리고 dimmer, 여기 일 층에 불 밝기 조절하는 dimmer, dimmer까지 이렇게, 예. 예, 장착이 됐어요. 그리고 요건 인버터. 예. 아, 그래서 처음 이제 이렇게 해는, 해본 건 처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꼬리 텐트 안 치고 그냥 문 닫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누, 누워서 쉬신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예. 충분히 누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아, 오랜만에 뭐 또 새로운 거라면 또 새로운 거잖아요. 예, 새로운 게 나와서 좀 기쁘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날씨가 너무 더워요. 예. 지금 뭐 감기가 유행해가지고 막 코로나도 유행 다시 시작됐다고 했는데 감기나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캠핑클라우드 뽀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